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자, 오늘도 아, 팔월 이십일일이네요. 어, 월요일 우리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도와주세요. 오늘 이 간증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일주일 동안 우리도 주를 위해 열심히 살 수 있는 이런 마음 자세로, 겸손한 자세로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은 제가 어, 그 녹음 자체를 굉장히 오래전에 하거든요. 더욱이 이제 구월에는 제가 한국도 들어가야 되고 또 씨엠리앱이라는 앵콜와트도 가서 집회가 있고 그래서 빨리빨리 녹음을 했습니다. 여러분, 루스가 이제 내일 모레면 끝납니다. 와우. 팔월 이십삼일 어, 루스가 어, 룻기가 끝나고 어, 팔월 이십사일부터는 이제 예레미야 애가가 시작되는데 벌써 뭐 여러분 예레미야 애가서는 제가 영어로 출판해서 어, 우리 하드코어 매일 복음 사람들은 책으로 가지고 있고요. 어, 이거를 영어로 사고 싶은 분은 아마존이라든지 어, 킨들이라든지 academia 닷 edu 가서 영어로는 다, 다 공짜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어, 책으로 사도 팔 불인가? 왜? 이제 지금 아마존이 단가를 올리는 바람에 어, 저는 뭐 책, 책을 팔아서 zero profit 하려고 그러면 아마존이 못 팔게 해요. 그래서 제가 뭐 오십 전 일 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책정된 게 팔 불인가 그럴 겁니다. 팔 불 오십 전인가? 네, 일주일 동안 저희 아내가 지금 치앙마이라는 데 가서 어, 오아시스 하우스 스태프들하고 지금 다섯 명 데리고 와가지고 너무나 좋은 시간 갖고 있다고 매일 연락하고요. 저도 사실은 이번 주에 어, 브루나이, 어, 타일랜드, 그 다음에 아, 필리핀, 그 다음에 베트남 갈 거를 이렇게 계획을 하다가 야, 내가 칠월 달에 여섯 나라를 다녔는데 무슨 또 이렇게 세 나라를 또 다니면서 할 이유가 있을까? 기도 중에 다 이제 자연스럽게 캔슬 되더라고요. 뭐 베트남 내가 마음 먹었던 것도 사실 거기 있는 분이 이제 곧 교회를 떠나야 될 것 같다고 그래서 지금 교회가 좀 무슨 참 안타까워요. 교회마다 이렇게 좀 제대로 된 교회가 없고 그렇게 싸우는지, 마귀랑 싸우는 게 아니라 교회 안에서 그냥 장로랑 싸우고 집사랑 싸우고, 예. 너무 안타까워서 내가 아, 뭐 싸우는 교회가 가지고 제가 나 괜찮다 그러면 안, 안 간다고. 베트남도 그래서 접고 브루나이는 마음이 자꾸 가고 싶은데 마음이 예, 가려면은 거기서 이렇게 막 좀 welcoming하고 그래야 되는데 꼭 welcoming 안 해도 가도 되죠. 근데 사실은 이번에 제가 아, 좀, 야, 내가 지금 여섯 나라를 돌고 온 지 이십 일밖에 안 되는데 예, 좀 쉬자. 너무너무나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쉬면서 사실은 제니 사모랑 제가 만나야 될 사람들이 있는데 제니는 이제 뭐 이제 구월, 시월 달에 가니까 뭐 그리고 지금 하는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한 사람씩 만나고 있어요. 너무 좋은 시간 갖고 있고 제가 그 중국 계통의 형제인데 일 년 전인가 이 년 전에부터 어, special mentoring, 일 대일 멘토링을 제가 유튜브도 띄우고 선교사가 되고 싶은데 선교사가 되려면 뭘 해야죠? 미국에 있었을 때부터 만나서 밥 사주고 만나서 하고 이제는 캄보디아 들어오서 선교한 지 한 일 년 반 되고 여기서 만난 자매랑 약혼까지 하고 십이월 달에 결혼한다고 그래서 저희 센터에 찾아왔어요. 그래서 밥도 사주고 책도 막 잔뜩 주고 음, 사역에 대해서 같이 나누고 너무 좋은 시간을 갖고요. 이제 나이도 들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를 좀 이제 좀 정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너무 행복하고요. 음, 또 우리 오랜 친구하고 여기 바이, 프놈펜 바이블 스쿨이라고 어, 다니엘 램이라는 분이 어, 홍콩 어, Taiwanese인가? 아니, 어쨌든 중국 분이 시작한 학교가 있어요. 그때 당시 뭐 엄청난 땅을 사가지고 빌딩을 짓고 이제 그런 분인데 삼십 년 전에 굉장한 거죠. 우리 씨피티아이가 이십 년 됐는데 그 전 십 년 전에 했고 탕백홍 목사님이라는 제가 맨날 섬기는 분의 어, 형제 브라더가 younger brother가 여기서 교수했고 또 사실은 저랑 옥스퍼드에서 피에이치디 같이 하던 그 나갈랜드라는 데가 있습니다. 나갈랜드가 인도 끝에 있는 나라인데 어, 소수민족이죠. 나갈랜드는 굉장히 예수를 잘 믿는 침례교 사람들이 많은 나갈랜드 그 사람하고 저랑 옥스퍼드에서 박사학위를 같이 했었어요. 그래서 그 교수를 만나러 가서 제가 사실 프놈펜 바이블 스쿨에서 죽으면 죽으리라 책도 갖다 주고 거기서 부흥회도 하고 채플 시간도 하고 그런 시간이 있었는데 그 다음에는 이제 그, 그분이 안타깝게도 박사학위 포기하고 나갈랜드를 갔어요. 그래서 어, 사실 나갈랜드에 가가지고는 굉장히 큰 거기에 그 아주 영향력 있는 그 비숍이 돼가지고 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근데 이거 새로 오신 분이 이제 어, 부티소라는 교수인데 어, 우리 그 씨피티아이 이십 주년 왔을 때 이제 강사로 모셔서 제가 그 뭐야 엠씨 하면서 이렇게 패널 같은 걸 했는데 아 조금 공격적이더라고요. 한국 선교사들에 대해서. 그래서 아 저분이 상처가 있구나. 그래서 제가 연락을 했어요. 그래서 아, 이번에 방질 목사님 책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오십 권 어, 선물할게요. 그랬더니 어뭐 당장 와서 가져가시더니 너무 좋다고 방질 목사님 책 그러면서 자기가 채플 시간에 강의를 했는데 모든 사람이 원하는데 그래봐야 학생들 팔십 명이거든요. 거기는. 그래서 다 우리 학생들에게 줄 수 있냐 해서 아예 오십 권 더 가져가시라 그래서 제가 백 권 드리면서 이번에 가서 점심도 먹고 뭐 음, 자기의 교수가 그 내가 같이 공부했던 그러니까 지금 이분은 아직도 뭐 사십 대니까 그리고 사실은 그 제가 다녔던 학교 옥스퍼드에 박사학위를 하려고 apply 했다가 떨어졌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이고 미안, 죄송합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지금 인디, 인디애나에 있는 음, 근데 일 년에 막 일 년이 아니라 그 PhD 프로그램이 왜 이렇게 비싸요? 뭐 육만 불인가 하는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지금 박사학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하, 그, 그러면 풀러 와서 그냥 하지. 음, 물론 뭐 피에이치디와 또 그 디민은 다르지만 근데 어쨌든 그래서 어, in a way 개인적인 좀 academic mentoring도 시작됐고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우리 교수님 박사 논문 쓸 때 저한테 꼭 연락하라고. 제가 아주 확실하게 육 개월 당신의 논문 쓰는 기간 육 개월을 줄여드릴 자신이 있다 그랬더니 막 <laughs> 너무 좋아했어. 그래서 우리 지금 프놈펜 Bible School도 아마 내년 내년 이월부터는 제가 인텐시브 코스로 하나 하자. 그래서 왜냐하면 research methodology에 대한 제가 책을 썼는데 어, 너무 힘들게 쓴 것 같다. 그래서 사실은 제가 영국에서 PhD 할 때 어, 그 그거를 모아서 Learning How to Research in Cambodia, 그래서 어, 우리 씨피티아이 학생들을 위해서 어, 어떻게 리서치를 해야 되는가 이제 뭐 이런 거를 써줬습니다. 그래서 이 책도 물론 어, 씨알알씨 이름으로 우리가 씨알알씨 이름으로 출판됐고요. 그 다음에 어, 이거는 그 알유피피 철학과를 가르쳤을 때 우리 철학과 학생들하고 같이 쓴 책. 이것도 이제 철학책이고, 요거는 Qualitative Research는 어떻게 하는 건가. 어, 요거에 대해서도 케이스 스터디와 어, 제 나름대로 캄보디아 사람을 위해 써주는데 어, 사실은 이걸 쓰고 강의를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 친구들이, 학생들이 어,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것도 좀 더 쉽게 다시 한번 써야겠다. 그래서 아예 어, 그 학생들의 리서치를 예로 들면서 이제 그런 걸 기- 기획하고 있었는데 아, 자기 학교 와서 좀 가르쳐 달라 그래서 아유, 뭐 너무 좋죠. 그래서 아마 내년 이월에는 할 것 같고요. 음, 하나 하나님이 그렇게 문을 쫙쫙 열어주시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아, 그냥 섬기면, 무조건 섬기면, 그냥 도와드리고 섬기고 그러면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것 같고, 저는 지금 이번 주에 하고 있는 것은 아마 여러분 나중에 북토크로 나오겠지만 어, 소렌 키어크가드의 주관성, 아이러니, 현대성의 위기라는 어, 존 스튜어트가 쓴 그 Introductory to Kierkegaard, 이게 그래서 이제 제가 이것 때문에 한국 구월에 나가야 되거든요. 강의하러. 그래서 어, 한키연이라 그러죠. 한국 키어크가드 연구원, 거기 제가 소장으로 있으면서 구월에 세종시 가가지고 이제 월요일 특강 여덟 강의 중에 이제 두 개를 맡았어요. 그래서 introduction 처음 볼 때 들어갔을 때 헤겔과 그 헤겔, 헤, 헤겔, 헤겔과 그 소크라티스, 소, 헤겔이 이해했던 소크라티스와 헤겔이 어, 했던 것을 키르케가르드가 어, 그, 아, 이게 한국말로 또 하려니까 안 나오는데 어쨌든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요거 하고 그다음에 제니가 쓴 어, 책 살아있는 이게 이제 어, 카리스 출판사에서 제대로 나오거든요. 이거는 어, 그 사라가 캄보디아에 있는 선교사가 그냥 그 번역을 한 거를 제가 커버 커버를 영어로 만들어 준 거를 제가 그대로 해가지고 캄보디아에서는 그냥 찍었거든요. 출판이라고 한 거 찍어버렸는데 이거를 제가 카리스, 어, 우리 카리스 아카데미 출판사에 부탁을 해가지고 제대로 이번에 나옵니다. 그래서 거의 어, 한 사백만 원 썼고, 그래서 한국에도 이제 잔뜩 미국에도 가져가고 해가지고 우리 지인들에게 나눠드리면서 너무 좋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책이고, 그래서 아마 어, 저 같은 경우는 뭐 키어크가르드에 대한 책을 여러 권 냈지만 사실 이 책도 어, 시집 Either or 시집도 어, 키어크가르드 뭐라고 썼냐면 신학대학원 신학공부 그 자체의 회의를 느끼며 고민하던 시절에 만났던 소렌 키에르크고르의 실존 철학. 예수는 나를 죄에서 구원하셨고 소렌은 나의 인생의 철학적 혼란에서 구원해 주셨다. 내가 실제로 존재하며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가 같이 고민하며 읽어지는 시집이 되기를 바란다. 와우. 그래서 실존에 대한 어떤 고민을 해서, 근데 이제는 어, 존 스튜어트가 얘기하는 키어크가르드에 대해서. 그래서 사실은 어, 이번 주에는 열심히 저 책 읽고 돌아다니면서 읽으면서 정리해서 어, 강의로 해서 결과적으로 그 강의한 내용들, 한국말로 강의한 내용들을 다시 정리해서 거꾸로 영어로 출판해서 어, 영어로 그 발표하는. 그래서 아마 키어크가르드라는 그 단어가 들어간 책 그 타이틀에 어, 제가 지금까지 방질 목사님 흉내 내느라고 방질 목사님은 본대로 들은 대로는 책을 한 서른다섯 권 정도 썼어요. 그러니까 전 세계 다니시면서 딱 에세이가 백 개가 되면 모아가지고 책으로 내셨는데, 그때 내가 은혜 받고 어우, 나 같은 경우는 뭐 본대로 들은 대로가 아니라 뭐 너무나 솔직히 방질 목사님 나이 드신 후에 보다 제가 거의 뭐 많은 발, 발륨을 하기 때문에 이건 매년 해야겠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불기둥 구름기둥, 본대로 들은 대로가 아니라 불기둥 구름기둥, 그것도 십몇 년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수영하다가, 요즘은 제가 수영하면서 하나님이 말씀을 많이 주시는데, 어, 또 수영도 뭐 한 시간 반, 이번에는 두 시간, 이 점 칠 마일, 와, 백이십 분을 그냥 수영을 왔다 갔다 하면요, 막 하늘문이 열리고 음성이 들리고 막 그러는 것 같아요. 근데 어, 키어크가르드에 대한, 그래서 어, 이십삼 년도에 불기둥 구름기둥, 지금까지는 Pillar of Fire, Pillar of Cloud twenty twenty-three 이렇게 썼는데 그거를 Living Like Kierkegaard twenty twenty-three. 그 다음에 삼월 달은 twenty-eight, 아, twenty-eight Days of Miracle. 칠월 달은 Living Like Kierkegaard July twenty twenty-three. 이제 팔월 달도 Living Like Kierkegaard August twenty twenty-three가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한 달 동안 했던 모든 유튜브에서 필요해 썼던 모든 글, 그 다음에 내가 마셨던 모든 커피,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실전적인 입장. 그래서 가장 처음에 들어가는 게 점프라는 저의 그 시. 그래서 아마 점프라는 시가 음, 한국말도 번역됐지만 영어로 그래서 다섯 장짜리 시인데요. 이제 키어케고르 그 모든 그 사람의 철학을 엑기스를 시로 하나 만든 건데 그것도 계속 새롭게 개발해 가면서 아마 음, 글쎄 키어케가드라는 타이틀이 들어간 책을 백 권 정도 출판하면 어떻게 될까요? 키어케고르 세계에서. 와, 대단한 거겠죠. 그래서 어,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누가 어, 루스 어, 룻기 어, 무사히 수요일 날 잘 마치시고 이제 어, 예레미야 애가서 목요일부터 들어갑니다. 파이팅! 우리 승리합시다. 성령 하나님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우리 형제 자매들, 우리 매일 복음 형제 자매들 삶 속에 성령으로 임재하셔서 오늘도 승리할 수 있도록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내일 뵙겠습니다. 음.